자산배분 전략, 전략의 두 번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앞으로의 그 전체적인 커리큘럼, 커리큘럼을 어, 설명하고 어, 방향성에 대한 제시를 하겠습니다. 총 앞으로 열 강을 어, 준비할 예정이고 그 전체적인 순서와 강의의 내용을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어, 쭉 나열을 해보고 어, 간간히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어, 최대한 십 분 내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이제 시작을 할 텐데요. 어, 일 번은 우리가 자산의 정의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 자산의 정의는 로버트 기요사키의 정의를 차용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종류도 다양하게 얘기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전통 자산들과 또 대체 자산의 종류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번은, 이번 강의는 우리가 경기의 경기, 사분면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유리한 자산들이 뭐가 있는지 설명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신한투자금융의, 어, 신한, 신한금융투자의 오건영 부부장의 그 책에도 같은 내용이 있죠. 어, 요 내용, 어, 오건영 부부장의 그런, 어, 삼프로티비에서 나왔다, 나와서 한 얘기들, 어, 그런 내용도 조금 이제 포함이 될 겁니다. 근데 항상 그동안 있었던 얘기이기 때문에요. 그게 무슨 사분면이 새로운 얘기는 아니고요. 그다음 사계절에 대한 얘기도 하겠습니다. 경기의 사계절이죠. 그래서 흥하고 다시 망하고 하는, 어, 아무튼 그런 사계절에 대해서 얘기, 얘기하겠고요. 요 사계절의 내용은 기본적으로는 박문환 전문가, 어, 우리가 샤프슈터라고 하죠. 이분이 이제 기본적 분석 그리고 기술적 분석, 어, 모두 대가인데, 이분이, 어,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어, 인터넷 공개, 어, 글들이 있죠. 그 글들을 읽어보면은, 음, 이 계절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절을. 그래서, 어, 계절에 따라 유리한 자산이 바뀌고, 그리고 남들이 환호할 때 슬슬 매도하고 매집해야 될 자산이 뭔지도, 어, 이 글을 읽으면 알 수 있거든요. 이 내용을 좀 기반으로 해서 저는 이제 제 얘기의 주, 어, 흐름의 출처나 레퍼런스, 또 이 얘기를 또 책으로 써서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어, 꼭 이분의 책을 제가 본 건 아니지만 겹치는 부분이 있다면은 또, 어, 그런 부분을 크레딧을 줘야 되기 때문에요. 어, 그죠? 이미 책을 내신 분이니까 그 얘기를 하겠고요.
어, 삼 번은 채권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금리 얘기를 할 거고요. 자산이라는 것이 다 어, 미인대회처럼 서로 경쟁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우리가 어, 블룸버그에서 어, 실제로 있는 Cross Asset Reporter, 사실 이 역할을 좀 하고 싶은 겁니다. 어, 때때 기술의 진보나 아니면은 경기 상황에 따라서 자산 간, 자산 간, 그죠? 자산 간 비교, 그죠? Cross Asset. 자산을 넘나들면서 서로 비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어, 아이라 저지라고 금리만 어, 전문적으로 리포트하는 리포터도 있고 Cross Asset reporter도 있습니다, 블룸버그에. 그래서 이렇게 어, 이런 부분이 어, 이런 부분은 실제로 제가 수익을 어, 꾸준하게 이룩한 기록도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방점을 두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이게 전체 우리 얘기에 사실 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흔히 우리가 어, 한 분야의 대가가 되면은 다른 분야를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 그것하고도 일맥상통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깊이 있게 여러 분야를 또 알다 보면은 서로 간의 어, 연관성이나 관계를 어, 통해서 또 어떤 전망이나 아니면은 어, 투자를 할 때 전략이 나오는 것이죠. 어, 삼 번이 그래서 채권, 금리, 그에 따라 변동하는 수많은 자산들. 사 번은 자산 간 어, 유사한 스타일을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어, 우리가 부동산에도 시세 차익형이 있죠. 아파트나 뭐 중심지 아파트 뭐 이런 것이 되겠고, 또 부동산에도 수익형이 있습니다. 수익형. 주식도 어, 이런 게 이제 지산이 되겠죠. 주식으로 치면은 시세 차익형은 우리가 흔히 뭐 성장주가 되겠고요. 그죠? 그래서 자사주 매입을 많이 해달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 배당이 많이 나오는 건 배당주. 그죠? 이런 것도 또 세금하고 관련이 있죠. 그래서 오 번은 우리가 세금 얘기를 할 거예요. 세금. 기억에 상속세. 어, 이 세금이 수많은 세금이 있지만 세금이 상속세율 육십 퍼센트, 대주주, 어, 대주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더 가산이 되죠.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나라 이제 지배구조의 어, 투명성을 기대하기 어려워진 측면, 또 이게 소액주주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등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수 있듯이 세금, 전반적인 세금이 우리에게 exit, 매도의 전략을 주기 때문에 어, 매도 시 그리고 청산 시, 청산은 좀 아니고요. 매도 시 내야 될 세금이 결국에 매수 물건을, 물건의 매력도를 결정하는 것이죠. 이런 부분 얘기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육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은 어, 인덱스 펀드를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존 보글, 어, 재작년인가요? 돌아가셨지만 이분이 인덱스 펀드를 뱅가드라는 회사를 창립함으로써 어, 지금 현재도 어, 자산 운용사 중에 세계 이 위죠. 이 위. 블랙록에 의해서 뱅가드가 이 위인데 어, 수많은 stock picker들, 그죠? 액티브 펀드들, 어떤 주식을 고를 거냐에 어, 전문성이 있다고 알려진 펀드 매니저들이 결국에 장기간의 그 성과로 봤을 때 이 passive, passive 펀드, 인덱스 펀드를 이기지 못한 사례. 그럼으로써 결국에는 여기에 엄청난 보수와 어떤 기대를 한다는 것이 장기간 얼마나 어, 불합리한 기대를 한 것인지 설명을 함으로써 어, 우리가 현명한 투자자는 무엇인가 생각해 봐야 되고요. 이게 또 자산의 배분하고도 관련이 있죠. 자, 칠 번은 어, 이 시간에 이티에프를 미리 전 시간에 이티에프를 좀 공부를 하면서, 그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티에프를 소개하면서 어, 제가 계속해서 구독하는 사이트도 송, 소개를 좀 해드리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multi asset, multi asset 이티에프를 좀 공부를 함으로써 어, 요런 이티에프들의 자산 구성을 보면서 우리가 또 전략을 짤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팔 번은 어, 우리가 전환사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convertible bond, 그죠? 어, 자금을 조달하기 힘든 회사에서 어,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해주는 이런 채권을 어, 발행함으로써 결국에는 현재 소위 얘기해서 코스닥 시장, 시장에서 어떻게 어, arbitrage, 그죠? arbitrage, 무위험 거래가 가능한지, 그죠? 주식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어떻게 해서 이익을 보고 어떻게 공매도가 가능한지 등을 어, 얘기함으로써 어, 주식에 대한 어떤 통찰, 그리고 채권에 대한 통찰, 그죠? 이런 부분을 같이 어, 배워보고 또 현재의 우리 자본시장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얘기할 수 있겠죠.
구 번은 어, 위기와 위기와 위기에 따른, 그죠? Crisis와 crisis에 따른 어, 자산, 국가 간 자산의 어, 형태, 그죠? 어떤 자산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과거를 보는 겁니다. 요거는 책을 어 디를 어, 참조를 할 거냐면요. 레이 달리오의 레이 달리오의 어, Debt Crisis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준용해서 이 사람이 이제 한 오백 년간의 많은 debt crisis를 이제 연구했는데요. 그걸 바탕으로 어, 설명을 할 겁니다. 십 번은 마지막인데 디플레이션, 디플레이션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효석 팀장, 그 에스케이증권의 이효석 팀장 어, 말이 결국에는 우리 중장기적으로는 아, 어, 앞으로의 향후 삼십 년을 지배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어, 정말 뛰어난 테크 기업이, 유니콘들이 어, 굉장한 생산성으로서 디플레이션을 일으키고 그에 따라서 지금 현재 저금리인 상태에서 어, 사라지지 않은 좀비 기업들이 다시 또 조금만 물가가 기어 올라가면 엄청나게 생산을 해서 물가를 다시 떨어뜨리는 이 디플레이션의 순환 구조, Japanization, 그죠? 일본화의 그런 현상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큰 방점을 가지고 우리가 중간중간의 변동성을 대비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이 원천이 아닌 것들은 제가 분명히 출처를 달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앞으로 강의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